이거는 여러분 많은 분들 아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손을 잡는 거예요. 근데 어, 손 잡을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여자들끼리 특히 많이 잡아요. 야, 화장실 가자 하고 손잡고, 언니 오래간만이야 하고 손잡고 팔짱 끼고, 여자들끼리는 아직도 많이 하죠. 물론 우리나라에서 남자들끼리도 하나요? 우리나라에선 남자들끼리는 자주 하, 이제 그렇게 자주 있는 일은 아니에요. 외국에서는 극혐! 일단 여자 아이들끼리도 손을 잡지 않아요. 남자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신체적 접촉을 극혐! 절대로 게이예요. 손톱이 닿는 것조차도 좋아하지 않아요. 절대로. 그래서 절대 하지 않아요. 여자애들도 하지 않아요. <clears throat> 근데요, 인도에선 남자들끼리 손 많이 잡고 다녀요. 맞아요. 저도 인도에 갔었거든요. 인도의 바닷가에 가면 깜짝 놀래요. 인도의 바닷가, 사람들이 인도 바닷가에서 손잡고 정말 많이 걸어 다녀요. 저는, 전 어디 갔었냐면 전 남쪽 지방에 봉사활동하러 갔었거든요. 팔짱은 어때요? 어, 팔짱도 잘 안 껴요. 내가 말했잖아요. 신체 접촉을 좋아하지 않아요. 신체 접촉을 좋아하지 않아요. 악수할 때, 허그할 때는 하죠. 그 외에는 잘 하지 않아요. 그러면 넘어지는 사람 붙잡아주면 실례인가요? 그건 아니죠. 넘어지는 사람을 붙잡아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어떤 친밀도를 표현하기 위해서 서로 이렇게 손을 잡고 이러는 건 좀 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그러면 동갑내기 한 명이 친구를 다급하게 어디로 데려갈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Hey, come on! 이렇게 하시면 되죠. 물론 손목을 잡을 수는 있는데 그거야 당연히 급한 상황이니까 그런 거지. 그게 아니라 우리 수업 들으러 같이 가자 하고 뭐 손을 잡는다지 이런 건 좀 자주 있는 일이 아니죠. 음, 아니 근데 그런 문화가 어떻게 성문화는 발전됐나요? 성문화 발전된지 네가 봤어 안 봤어? 네가 본 건 기껏해야 미국 동영상뿐이잖아. <laughs> 다음 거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저도 이거는 되게 많이 느꼈던 건데요. 음, 외국, 미국 생활을 하고 한국 생활을 하다 보면 어떤 차이점을 느끼냐면, 미국은 보행자 우선이에요. 보행자. 보행자가 뭐냐면은 길을 걷는 사람을 보행자라 그래요. 보행자가 우선이라서 보행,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횡단보도가 아니야. 그냥 골목길이야. <clears throat> 이 차선 골목길이야. 근데 내가 차를 건너려고 해. 근데 갑자기 차가 들어왔어. 근데 여기는 횡단보도가 없어. 그렇더라도 차는 나를 위해 계속 서줘요. 왜? 무조건 보행자 우선이야. 하지만 우리나라는 그게 좀 덜해요. 우리나라는 일단 빨리 빨리 가는 차가 일단 우선이야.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저거는 약간 시민의식이 후진국 아닌가요? 어, 뭐 그럴 수 있죠.
지금 저희, 지금 우리나라 욕하시는 건가요? 근데 이게, 이게 점점 많이 변하고 있어요. 변하고 있어요. 특히 버스! 오, 버스 무섭죠. 정말. 어, 일반 차량은 안 그럴 수 있는데 버스 아저씨는 이제 그 마음도 급하시고 하다 보니까는 정말 보행자가 빨리 막 지나가면 그 정말 영 점 이 밀리미터 뒤로 바로 지나가 버리시고. 그쵸. 되게 주관적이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되게 주관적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객관적이라고 생각하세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laughs> 물론, 어, 이런 댓글을 되게 많이 받아요. 유튜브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미국 사람이 뭐 신기해하는 한국 물건 뭐 이런 영상이 있어요. 제 거 안에. 그럼 제가 거기다가 나름대로 한 이십 개를 거-, 정해가지고 영상에다 넣어놨어요. 미국인들은 한국 물건에 이런 걸 뭐 신기해합니다. 야, 그러면 미국의 몇만 명의 뭐 몇 억의 인구가 다 그걸 신기하겠냐? 안 신기한 사람도 분명 있겠지. 그러면 또 이런 적도 있어요. 미국 애들이 와가지고 아, 동양 문화를 좀 안, 미국 애가 나한테 댓글을 달아. 야, 나는 미국 애야. 나는 우리 너네 나라가 가위를 쓰는 거 전혀 어색하지 않고 신기하지 않거든? 아, 뭐 어쩌라고. 아, 안 신기하면 그냥 꺼져. 근데 나는 안 신기한데 너는 왜 이 영상에다 이걸 넣어놨니? 막 이래. 아, 뭐 어쩌, 어떡해. 나 어떻게 해야 되니 도대체. 와, 진짜 백인 여자가 와가지고 막 그걸 댓글을 달아요. 자기는 안 신기하대. 아, 뭐 어쩌라고 나한테 진짜. 진짜 짜증나 진짜. 뭐라고 해요. 근데 내가 뭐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그 밑에 오면 또 거기서 토론이 일어나요. 제 유튜브에서. 외국 토론, 외국 애들 토론. 그러면 이제 어떤 애가 나도 한국에서 몇 년 살아봤는데 나도 한국 사람들 가위로 고기 자르는 거 보고 놀랐다. 밑에 사람들 아 근데 어디서 뭐 어디 뭐 자기는 노스캐롤라이나에 사는데 우리도 가위를 쓴다. 하, 그게 그렇게 중요해 네 인생에? 아, 네 인생에 그게 그렇게 중요한 문제냐고. 그냥 대충 봐줘. 아유 답답해 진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그냥 미국 문화를 설명해 드리려고 가져온 주제니까 너무 죽자고 덤벼들지 마세요. 토론충들이 좀 있죠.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이거, 이거, 이거는 진짜, 이거 진짜 대박. 이거는 객관성, 주관성을 말할 수가 없어. <clears throat> 네, 맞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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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뭐냐면 진짜 이건 무법의, 무법의 오토바이 아저씨들. 특히 이건 미국 문화에선 상상도 할 수 없어요. 이게 뭐냐면은 오토바이가 그냥 횡단보도도 가고 보도도 가고 일반 도로도 가는 거예요. 아저씨가 정말 다 넘나들어. 오토바이를 막 타시고. 요즘 아저씨들 완전 최신인 거 알죠? 퀵배, 퀵배달이나 택배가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요즘 아저씨들은 이 앞에 핸드폰이 한 다섯 개가 걸려있는 거 봤어요? 그 진짜 종로나 이런 데 가면 진짜 많은데요. 요즘 그러니까 회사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앞에 핸드폰 다섯 개 들고 가세요. 오토바이에서 핸드폰을 다섯 개를 보시면서 하나로는 막 주소를 찾고 하나로는 전화를 막 하고 하나로는 막 정보를 막 보고. 와, 그거 진짜 어떻게 잘못하면 되게 위험한데 어떻게 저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물론 전도 이렇게 생각해요. 여태까지는 큰 사고가 없이 그 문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뭔가 퀵배달, 퀵서비스 이런 게 굉장히 발달을 하고 빨리빨리 문화가 좀 잘 발달해서 일처리가 빠르잖아요. 그런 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우리나라가 조금 더 선진국화가 되면 이거는 사실 음, 조금은 제재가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 사건 사고를 많이 일으킬 수 있거든요. 안전 문제에 있어서요. 그렇죠? 뉴스엔 잘 안 뜨는데요. 정말 사고 많이 나요. 그럴 것 같아요. 저도 눈으로 목격한 적은 없지만 아저씨들이 막 슉슉슉슉 이렇게 다니시잖아요. 요즘은 인도에 차도 주차하더라고요. 아, 인도에 주차 차 올리는 거요? 저도 그거 은행 앞에다가 간혹 하는데. 아니, 은행 앞에 너무 차가 많아가지고 제가 아, 잠깐만 에이티엠 한 번만 잠깐만 뽑아서 오면 되는데, 아, 그래서 그냥 제가, 제가 그냥 저의 약간 주차 실력을 뽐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얼른 오늘은 인도에다가 주차를 한번 해볼까? 이러... 죄송합니다. 저도 좀 그런 경향이 있네요. 자, 다음 거 볼까요? 외국인들이 당황해하는 한국인의 행동. 오늘은요, 아까도 그랬지만 그 외국 레스토랑에 가면은 서버분들이 계시잖아요. 이렇게 레-, 웨이트리스 분들이. 그분들은 여러분이 놔주시는 팁으로 생활을 하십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팁을 두지 않고 가요. 왜? 아까우니까. 밥값 십만 원 나왔는데 이만 원이나 팁을 놔야 된다고? 그러면 십이만 원이잖아? 어, 말도 안 돼. 아까워. 난 여기 다시 올 사람이 아니니까 그냥 가져가야지.
물론 그럴 수 있죠. 하지만 그 문화에 가서 여러분이 팁을 안 놓게 되면 좀 욕을 먹으니까. 언니, 제가 아깝다기보다는요, 얼마를 넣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십오 퍼센트 정도 놓으시면 돼요. 십오 퍼센트. 십만 원 먹었으면 만 오천 원, 만 원 먹었으면 천오백 원 정도 두시면 돼요. 저는 십 퍼센트만 내요. 음, 원래 동양 사람들은 십 퍼센트만 내요. 내가 식당에서 오래 일했잖아? 내가 식당에서 미국에 있을 때 오래 일했단 말이야. 그 내가 정확한 통계를 알고 있다. 동양인들은 십 퍼센트만 내요, 원래. 중국 사람들은 오 퍼센트만 내요. 안 내는 경우도 허다해요. 그런데 미국 일반인들은 십오 퍼센트 내주고요. 조금 여유 있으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 내줍니다. 음. 근데 계산하기가 힘들어요. 하세요. 그까이 게 뭐가 힘들다고. 어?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 다니면서 수학 안 배우셨어요? 그까이 거, 어, 밥값 뭐 얼마나 나왔다고. 밥값이 뭐 일억 오천삼백이십칠만 원 나옵니까? 밥값이 기껏해야 십만 원 이하로 나올 텐데 고가의 거 핸드폰으로 계산하면 되시잖아요. 죄송해요. 제가 그 팁으로 먹고 살았던 기억이 생각나서 발끈했네요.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좀 발끈 잘하네요. 지금 약간 과거를 회상하시면서 화나. 왜냐면 이런 게 있어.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 내가 식당에서 일을 하는데 오늘 서버가 네 명이야. 그러면 일 번 손님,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손님이 들어와요. 그러면 나는 일 번 손님과 오 번 손님을 받게 됐어. 그런데 나는 정말 일 번 손님한테 극진히 대접을 하고 오 번 손님한테도 극진히 대접을 했어. 근데 일 번 손님은 팁을 주고 갔는데 오 번 손님은 팁을 안 주고 갔어. 그럼 나는, 나는 내, 내가 극진히 너한테 돈을 받으려고 난 정말 한국말로 왜 똥꼬 빤다 그러잖아요. 좀 비슷해요. 어, 난 진짜 너한테 그 악스, 액상한 돈을 받으려고 난 진짜 너한테 계속 필요한 거 없냐 물어보고 맛이 어떠냐고 물어보고 너에게 웃음을 팔고 막 그랬는데 네가 돈 안 주고 가면 나는 수도세하고 월세하고 차값 어떻게 내니? 그게 내 생계와 직결이 돼 있기 때문에 되게 짜증난다고. 음. 언니 용어가 정말 너무 극사실주의야, 그치? 너무 나의 그 가난했던 시절이 너무 느껴지지. <laughs> 아, 언니가 좀 가난했었어, 어렸을 때. 그래가지고 그 가난했던 시절이 좀 많이 느껴져서 그래. 카드 계산은 어찌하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카드 계산 이렇게 종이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보통은요, 밑에 팁을 적어 넣는 게, 코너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 불이 계산이 됐어요. 그러면 거기에 십오 퍼센트인 삼 불이 되겠네요. 그러면 팁 삼 점 영영 하고 밑에 줄을 쫙 그시고 총 계산 금액은 이십삼 점 영영 달러를 적어두시면 나중에 걔네가 그거를 다 입력을 해서 씁니다. 그래서 카드 빌지 밑에다가 쓰는 코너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해주시면 저희는 현, 거기에다 다시 tax가 붙습니다. 나라에서 세금을 붙여서 하기 때문에 팁은 현금으로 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clears throat> 현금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밥을 먹지 마! 팁도 없는 게 왜 식당에 오고 난리야! 너만 밥 먹고 살겠다는 거냐? 나도 여기서 팁 받아서 밥 먹고 살고 싶다. 언니 감정이입. 그래 그래. <clears throat> 내가 식당에서 <laughs> 오래 일을 해가지고. 내가 식당에서 진짜 돌솥 비빔밥을 세 개씩 나르다가 아직도 진짜 너무 급한 나머지 돌솥 비빔밥을 쟁반에다가 이렇게 세 개를 얹어가지고 막 날르던 시절이 있었어요. 젊었을 때, 어렸을 때. 그래서 사 번 척추가 나갔잖아요. 제가 그때 진짜 이십 대 초반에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어쨌든 미국에서 생활을 했는데 아직도 비가 오면 이쪽 사 번 척추가 욱신욱신해요, 진짜로. <clears throat> 음. 불쌍하죠. 근데 저는 그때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힘들게 살아봤던 시간이었지만 그랬기 때문에 돈의 소중함 뭐 이것도 좀 알았기 때문에. 그러면 팁을 받고 사람들 thank you 하나요? 아니면 당연한 거라고 아무 말도 안 하나요? 이제 팁을 네가 많이 놨으면 너 나갈 때까지 우린 구십 도 인사를 하죠. <gasps> Thank you! 이런 식으로요. 음. 페북에서 보고 방송 오늘 처음 들었는데 너무 재밌네요 하시는데 감사합니다. 추천하셨어요? 음. 자, 다음 거 넘어갈게요. 미국인의, 미국인이 당황해하는 한국인의 행동. 우리는 사실 그 협소한 공간이 있게 되면 남자 화장실과 여자 화장실이 그대로 합체된 경우가 참 많죠. 그렇게 되면 우리도 예의는 있어요. 남자 화장실에 그 이렇게 이렇게 서서 쓰-, 어, 나 지금 뭐 잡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제가 잡아본 적은 없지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잡고 하시잖아요. 그거는 밖에 보통 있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에 이렇게 칸막이를 해가지고 안에서 하거든요. 그 정도는 제가 봤을 때 그래도 기본적인 뭐 식당에서 많이 볼 수 있어요. 약간 조금 좀 후진 곳으로. 저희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음, 기 살려주려고 그런 거예요. 저도 뭐 이주, 아유 진짜 제가 시청자분들 기 살려주려고 이러는 건데 뭘 그걸 또 사실적으로 고백하세요. 그렇다고 해요. 그냥 기분 좋잖아요. <laughs> 저희가 무슨 코끼리인 줄 아세요?
니들이 코끼리였으면 좋겠다. 됐냐? 어? 내 심정은 니들 코끼리였으면 좋겠다고. 나 오늘 자꾸 발끈하니까 말 걸지 마. 오늘 자꾸 나 발끈하니까 니들 이제 말 걸지 마라. 어? 그만해라 좀. 오늘 내가 많은 것들을 경험해서 자꾸 우러나오고 격하다 보니까 내가 너무 격하다 오늘. 오늘 안 좋은 일 있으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안 좋은 일 없었어요. 그냥 오늘 약간 방송에 감정이입이 많이 되네요. 제가 옛날 일도 새록새록 생각이 나고. 하여튼간 중요합니다. 아니, 뭐가 중요하냐면요. <laughs> 뭐가 중요해요? 아, 뭐야. 방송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런 공용 화장실이 많은데 외국 사람들은 되게 깜짝 놀란다 이거죠. <laughs> 이 와중에 유튜브 구독하셨어요? 웃고만 있지 말고 구독을 하라고 이 사람들아. 왜 안 해 구독을? 오늘 보니까 구독자 비율, 구독자가 보는 게 삼십 퍼센트. 내 영상 조회수 중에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비구독자가 보더구만. 니들은 그냥 한번 맛만 보고 가겠다는 거냐? 혀로 그냥 어? 맛만 보고 가겠다는 거야? 나쁜 것들 진짜. 구독을 하고 가라고 이 그지들아. 구독에 돈 드는 것도 아닌데. <clears throat> 자, 그런데 그러면 언니 외국에는 이게 합체가 된 곳이 없나요? 있어요. 있어요. 약간 꾸진 주유소에 뒤에 가면 있는데 완전히 한 칸만 돼 있어요. 그리고 문을 아예 문이 하나뿐인 거죠. 이중문이 돼 있지 않은 거예요. 그 거기는 남자 혼자가 들어가거나 여자 혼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남녀가 같이 들어가서 여자는 앉아서 쉬하고 남자는 밖에서 서서 쉬하고 이런 일은 합체가 돼서 쉬를 하는 일은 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화장실의 시스템은 미국인들한테 굉장히 놀라운 게 되는 거예요. 음. 손 좀 조심해 주세요. <laughs> 음. 말이 공용이지 같이 쓴 적은 없어요. 급해봐요. 다 같이 쓰지. 이분 아직 밖에서 급한 적이 없었구만. 야, 솔직히 급하면 다 같이 쓰지. 물론 내가 급하지 않으면 저 안에 남자가 있으면 들어가지 않아요. 하지만 급하면 들어가요. 그럴 수 있잖아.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당황스러워하고 또 한 가지 미국인들이 당황스러워하는 거 화장실에서 이 그러니까 물론 요즘 많이 없는데 화장실에 가면 이렇게 이렇게 비누까지는 우린 있어. 근데 휴지가 없고 이렇게 수건이 하나 걸려 있는 거 알지?
그러면 수건이 이렇게 하나 걸려 있어. 그러니까 더럽지 않아. 그냥 깨끗해. 근데 수건이 이렇게 하나가 걸려 있는 건 뭐지? 손님들 손 씻고 여기다 손 닦으라는 거거든요. 이거 진짜 미국인들 극혐해요. <laughs> 이거 진짜 극혐. 말이 안 돼요. 미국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거를 같이 쉐어한다는 건 이건 말이 도저히 말이 아니야. 이건 방구야, 이건. 근데 한국 사람도 극혐하는 분이 많지만 너네 아버지는 그렇게 극혐 안 하실 수 있다. 우리 아버지도 그냥 쓰신다. 음. <laughs> 자, 오늘의 미국 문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원래 디바제시카 미, 어, 미국 문화 금요일마다 하는 방송인데 오늘 너무너무 여러분이 리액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재밌게 방송했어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